모든 동물 지식들을 이야기하는 순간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키우는 견종인 말티즈라는 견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티즈는 다른 소형 견종과는 다르게 지중해에 위치한 몰타라는 지역에서 인위적인 교배가 아니라 자연 발생한 견종입니다. 물론 정확한 기원을 아는 것은 힘들겠지만 대략적으로 기원전 천오백 년경 페니키아인의 중개무역 장소였던 지중해의 몰타섬에서 유입된 개가 현재 말티즈의 조상으로 여겨졌죠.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페니키아인들은 지중해 전역을 무대로 했던 집단인데 기본적으로 레바논 해안가에 살던 사람들이라 해상 항해에 매우 능숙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단순한 무역을 넘어서 그들은 지중해 곳곳의 무역 거점들과 무력으로 점령하여 식민지를 만들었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식민지가 카르타고인데 이것은 현재 튀니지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죠. 그런데 이 집단이 무역을 할 때 필수적으로 데리고 다니던 견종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말티즈라는 견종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말티즈라는 견종 자체가 무역을 위해서 항해를 하는 도중에 선내의 쥐를 잡기 위해서 키우게 되었죠. 당시 말티즈는 작지만 재빠르고 활동량이 많이 견종으로 개량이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나중에서야 로마나 그리스에서 귀부인들이 말티즈를 향해 용도가 아니라 단순히 집에서 키우는 용도로 길렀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애견화의 역사 또한 상당히 오래된 견종이죠. 그렇다 보니 기본적으로 성격 자체가 활발하고 놀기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주인에게 치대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주인이 집에 들어오면 방방 뛰는 모습을 보여주죠. 또한 눈치가 정말 백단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주인의 마음을 민감하게 감지하는 게 가능해서 주인이 자기를 혼내려고 하면 귀신같이 알아내죠. 물론 한편으로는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고 고집이 상당히 강한 견종이기 때문에 눈치를 보지만 간식이나 산책과 밥 등에서 자기가 원하는 바에 적극적으로 의사를 표현하고 자신이 원하는 바가 달성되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티즈를 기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훈련을 지속적으로 시켜야 한다는 것이죠. 저렇게 욕구는 강하지만 눈치 보는 견종을 제대로 교육을 시키지 못한다면 휴지통을 뒤엎는 등 온갖 깽판을 치기 때문에 어릴 때 엄격하게 훈련을 시켜놔야만 정말 베스트 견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릴 때 훈련이 제대로 되지 않은 애들은 주인을 무는 등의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반려견 행동 교정 프로그램에서 푸들 다음으로 많이 출연한 견종인데 여기서 푸들은 머리가 너무 똑똑하기 때문에 주인 머리 위에 올라간다라고 보면 되지만 말티즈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것에 대한 고집이 강해서 될 때까지 들이받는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또한 교육이 되지 않는다면 타고난 본능이 강해서 입질도 상당히 강한 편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티즈를 키워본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이 입질을 하지 못하도록 여러가지 훈련과 교육을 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소형견이라 물어봐야 얼마나 아프겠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작든 크든 물리면 진짜 아픕니다. 자, 이제 말티즈라는 견종이 얼마나 똑똑한지 그리고 그 똑똑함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말티즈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푸들처럼 아이큐가 높은 견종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무시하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눈치입니다. 말티즈는 눈치 하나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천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주인이 화났는지 기분 좋은지, 지금 칭찬받을 타이밍인지 그 모든 걸 진짜 귀신같이 캐치합니다. 혼나기 직전에는요, 괜히 배 보여주면서 뒤로 슬금슬금 도망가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말티즈는 똑똑한 것보다 순응하는 지능이 높아요. 즉 주인이 시킨 대로 잘 따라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말귀를 잘 알아듣고 반복적인 훈련에는 꽤 빠르게 반응해요. 예를 들어 앉아, 기다려, 손 같은 건 금방 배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이 친구가 은근히 고집이 세요. 원하는 게 생기면 그걸 얻기 전까지 계속 낑낑대고 짖고 앞발로 툭툭 치면서 어필해요. 완전 내가 이걸 얻을 때까지는 절대 포기 못해 라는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똑똑한데 말 잘 안 듣는 스타일인 거죠. 쉽게 말하면 눈치는 백단인데 자기 고집도 백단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문제 해결 능력은 살짝 아쉬운 편이에요. 간식 숨겨둔 장난감 같은 걸 주면 푸들은 혼자서 머리 굴려서 푸는 경우가 많은데 말티즈는 중간쯤 가다가 주인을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이거 나 도와줘 하는 눈빛을 보냅니다. 그만큼 사람과의 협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감정 교류를 중심으로 발달한 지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말티즈를 키울 때는요, 훈련할 때 칭찬 많이 해줘야 해요. 억지로 혼내서 복종시키는 게 아니라 잘했을 때 보상해주고 고집 부릴 땐 단호하게 기다리는 훈련 방식이 딱입니다. 참고로 캐나다의 개 훈련 전문가 스탠리 코렌 박사가 발표한 견종 지능 순위에서 전체 견종 오십구 위를 받았는데 명령을 사십에서 팔십 회 반복하면 학습하고 절반 이상은 첫 시도에 따라오는 중간 상위권 견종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대한민국 사람들은 말티즈라는 견종을 사랑하게 되었고 가장 많이 기르는 견종이 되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국은 다른 나라와 다르게 도시화가 많이 진행이 된 나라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가정이 큰 마당이 있기보다는 아파트나 빌라에 거주를 하게 되죠. 그런데 말티즈는 소형견이라 넓은 공간이 필요 없고 실내에서도 특히나 잘 지내는 게 가능하죠. 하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말티즈는 작으니까 굳이 산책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말티즈는 작지만 절대 얌전한 견종이 아닙니다. 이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몸은 작아도 안에 들어있는 에너지는 웬만한 중형견 못지않아요. 특히 어릴 때는 진짜 에너자이저예요. 잠깐만 방치하면 집안을 미친 듯이 뛰어다니고 장난감 물고 소파 위로 점프하고 심지어 혼자서 숨바꼭질까지 합니다. 그래서 운동은 꼭 시켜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럼 얼만큼이 운동량으로 적당하냐고 묻는다면 보통은 하루에 삼십 분 정도의 산책을 이 회를 하거나 총 한 시간 정도의 활동량을 채워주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운동이 꼭 밖에 나가야만 가능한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장난감을 던져 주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다리가 약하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가 있는 것이 나이라면 하지 않는 것이 좋고 간식을 숨겨놓고 찾게 하는 게임을 하거나 간단한 훈련 게임 같은 걸 통해서 지적 자극과 활동량을 동시에 채워주는 게 가능합니다. 하지만 날마다 같은 공간, 같은 자극만 주면 말티즈는 지루함을 쉽게 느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슬슬 짖기 시작하고 혼자서 쿠션 뜯기, 쓰레기통 엎기, 갑자기 소파 팔걸이만 계속 핥는 그런 이상행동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번은 꼭 바깥 바람을 쐬게 해주는 게 좋아요. 단 이때 주의할 점도 있는데 말티즈는 작고 뼈가 약한 견종이라 너무 거친 운동이나 계단 오르내리기, 아스팔트에서의 장거리 산책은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산책도 가볍고 자주 짧게 그리고 꾸준하게가 핵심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말티즈를 좋아하는 이유는 말티즈는 비늘 모양의 직모털이 아니라 사람 머리카락 같은 곱슬 털을 가지고 있어서 털 빠짐이 다른 견종에 비해서 훨씬 적기에 털 알레르기 걱정도 없고 청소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물론 새하얀 털에다가 단추 같은 작은 눈에 예쁜 얼굴은 누가 보더라도 귀엽다라는 반응을 끌어내죠. 하지만 이 견종이 이렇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소형견이 겪을 수 있는 대부분의 질병에 모두 취약해서 생각보다 걱정할 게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일단은 유루증이라는 질병이 있는데 이 질병은 눈물관이 막힘으로 인해 눈물샘이 넘치고 눈물 자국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견종인데 이는 종 자체가 가진 유전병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그렇지 않은 말티즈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런 견종들은 사람 먹는 것을 많이 먹다 보면 이래저래 부작용이 생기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유루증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유루증은 왜 생겼을까요? 일단 현대에 살고 있는 모든 소형견들은 이래저래 소형화 과정을 걸쳐서 탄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리한 소형화 과정에서 나타난 게 두상이 단두종으로 축소가 되게 된 것이죠. 한마디로 말티즈의 특유의 귀여운 외모는 고통을 대가로 얻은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전병은 골격 문제입니다. 일단 말티즈는 다리가 기본적으로 약해서 골절이 되기 쉬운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슬개골이 탈구되는 문제는 고령의 말티즈가 고질적으로 앓는 질환이기도 하니 주인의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종의 개량 탓에 유전병으로 나이가 들어서 류마티스염을 많이 앓기도 하고 일곱 살이 넘어가면 이빨이 약해지고 앞니가 빠지기도 하죠. 또한 열 살이 넘어가는 노령견이 되어버리면 제대로 일어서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또한 말티즈는 심장 질환에도 취약한 편에 속하는데 심장 안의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에 있는 판막이 노화나 유전적인 이유로 점점 변형되면서 피가 역류가 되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는 한번 발병하면 완치라는 개념은 어렵고 약물 치료 증상을 조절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다섯 살 정도 넘어가는 강아지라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종합검사를 해보는 게 중요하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말티즈를 즐겁고 건강하게 키우기를 바라면서 말티즈 견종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